안녕하세요. 뇽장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행을 가는 날이에요. 지금 고속터미널에 왔고 밥을 먼저 먹으려고 시켰습니다. 완전 좀 휴양지 가는 스타일이죠? 누가 봐도 김밥집을 왔고요. 김밥 먼저 먹고 시작하겠습니다. 이게 많이 찍는 게 중요한 건 아니더라고.
깨우쳤어?
완전히. 소고기 김밥.
그냥 맛있어 보여.
너 왜 꼬다리 안 먹어?
너무 소스이 안 나.
커서?
뭐?
난 꼬다리 먹어.
먹어, 먹어.
왜 꼬다리를 안 먹지? 진짜 어이가 없다. 이해가 안 가네.
뭐가 더 맛있어?
근데 나도 이게 더 맛있다.
왜일까?
뭔가 간이 좀 부족한 것 같아. 안녕하세요. 여긴 지금 고속터미널이고요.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디 갈지는 비밀이에요. 다들 끝까지 긴장을 놓치면 안 되겠죠. 끝까지 긴장을 놓지 마시고 아무튼 간에 이제 뭐 한국이죠. 한국이겠죠. 고속터미널에 왔으니까 비행기는 안 타요. 네, 기차를 탈 거고. <laughs> 기차를 탈 거예요.
아, 나 왜 이런 게 있지?
아, 기차가 아니에요. 사실은 버스예요. <laughs>
나도 잘 제대로 좀 알려줘.
나도 방금 혼란이 왔어. 나도 그럴 수 있잖아. 사람인데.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수도 있잖아. 그래서 아무튼 기차 아니고 비행기 아니고 버스를 타고 한국에 있는 어느 휴양지로 갈 겁니다. 오늘 날씨가 좋았으면 좋겠어요. 어제까지 비가 미친 듯이 왔는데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좀 맑으네요. 근데 양양의 날씨를 보니까 오늘이랑 내일이랑 살짝 중간중간 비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떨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가서 한번 양양을 밝혀보겠습니다. 비행기. Thank you. 여기는 프리미엄 버스예요. 프리미엄 버스. 이렇게 거의 누울 수가 있어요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막혀 있어서 찍는 것도 너무너무 편하네요.
고객님 안녕하십니까?
핸드폰 무선 충전도 돼요.
저희 동부익스프레스를 고객 여러분, 휴대전화는 진동으로 전화, 그럼 목적지까지 가시는 동안 편안히 되시기 바랍니다.
가는 동안에 한 3시간 정도 자면서 가볼게요. 지금 어딘가에 내려서 택시를 탔습니다. 오, 와.
어머!
<laughs>
와, 너무 귀여우세요.
안녕하세요. 뇽장미인데요. 저 지금 숙소에 왔습니다. 여기는 양양이에요, 양양. 이렇게 보시면 잘 모르시겠죠? 여기가 양양인지 가평인지. 그러나 여기는 양양입니다. 이제 체크인을 먼저 했고 좀 쉬다가 바로 나가서 약간 카페 같은 데 좀 가보려고 합니다. 여기는 양양인데요. 이런 자연 보이시나요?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. 지금 동네 사람들이랑 인사를 나누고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. 저희 소품샵 같은 거 가려고 하고 있고요. 커피가 너무너무 땡겨서 커피를 좀 먹으면서 소품샵 구경.
일로 가자.
Let's go.
이거 양양 오자마자? <laughs> 뭔가 저기였던 것 같은데?
<laughs> 맞아, 저기야. 너 완전 기억 잘한다.
그치?
우리 전에 햄버거 먹었던데.
그치? 저거 유명해?
나한테 유명해. 왜냐면 내 전 세계 1 티어 햄버거야.
에? 그 정도 아니었는데?
나는 근데 그래. 난 저기가 왜 이렇게 맛있나 몰라? 난 진짜 서울에서든 어디서든 먹는 햄버거 중에 저기가 진짜 제일, 제일 맛있어.
근데 먹어도 되나요?
네. 이것은 메밀 아이스크림?
메밀 아이스크림.
이라고 하는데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영수증 리뷰 쓰면 이 맛보기 아이스크림을 주세요. 꿀팁이고요. <gasps> 뭐야? 음? 이게 무슨 맛이냐? 메밀 맛이 나는데?
약간 정확히 알려줘.
응.
두유.
두유 맛. 두유 맛 아이스크림. 근데 맛있다. 맛있다. 커피랑 잘 어울려. 응. 짠. 여기 양양 바다예요. 양양 바다라고요. 이제 여기서 약간 이렇게 누워가지고 살짝 휴식을 취할 겁니다.